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랄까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오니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고난의 길을 앞서가신 사랑의 주님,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받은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리고 있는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할 세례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이 땅의 헛된 권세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소망하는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진리 위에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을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복된 삶이 살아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가 오늘도 이루어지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며 주님 높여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주님 앞에 기쁨되고 영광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4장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 음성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 그때의 시작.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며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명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clears throat> 자기가 명세한 것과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이게 세례 요한의 기사가 또 나오는데요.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고 옳은 말을 했습니다. 주님이 내 뒤에 오신다고. 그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라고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광야에서. 그는 제사장 가문의 제사장의 아들인데 제사 드리는 성전에 있지 않고 광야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습니다. 그게 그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는 메뚜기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외치며 백성들을 나오는 백성들의 침례 세례를 베푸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분봉왕 헤롯은 보면은 왕궁에 있었어요. 세례요한은 광야에, 헤롯 왕은 왕궁에 있었어요. 이 헤롯이 왕이 된 것은 그 로마의 황제에게 뇌물을 줘서 왕권을 얻어왔습니다. 빌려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고 자기의 쾌락과 영광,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았는데, 근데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은 그 헤롯 왕이 듣기에 거북한 그런 말이었어요. 왜냐하면 헤롯 왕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자기 아내를 삼았거든요. 헤로디아. 그것을 지적했어요. 그거 옳지 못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를 당장 죽이고 싶지만은 그 따르는 백성들이 선지자를 따르는 백성들 때문에 죽이지 못하고 옥에다 가둬놓은 상태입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헤롯이. 소문을 들으니까 생각이 나는 게 뭐냐면 세례 요한이 살아서 왔지 않느냐. 사람 죽인 사람은 늘 두려움에 쌓여 있거든요. 왕자리에 앉았지만 왕궁에 있지만은 늘 두려워요. 죄에 눌려있기 때문에 두려움죠. 14장 1절 보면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 소문을 들었단 말이죠. 신하에게 2절에 신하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세례 요한이 살아왔지 않느냐. 자기의 세례 요한을 죽였으니까 살아왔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왕궁에 있지만 왕이지만은 늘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왕궁에 있는데 편해야 되는데 광야에 있는 세례요한가 그 떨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담대했잖아요.
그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3절 전에 헤롯이, 이제 전에 이야기를 돌아갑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왜 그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냐 하면은, 요한이 헤롯에게 한 말이 4절입니다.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당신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동생의 아내를 자기가 차지했으니까 왕은 뭐 못할 일이 없겠죠. 그러나 왕이 되고 동생의 여자까지, 동생 아내까지 자기를 차지했다는 거죠. 그게 옳지 못하다고 직언을 했습니다. 헤롯이 듣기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기분 나쁘죠. 당장 죽이고 싶지만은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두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왕이지만은 백성들 두려워하고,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세례 요한인 줄 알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죽었다 살아나가지고 자기를 해할까 싶어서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5절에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이런 헤롯 왕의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6절에 보면은 그 헤롯의 생일 잔치 사건, 잔치에 일어난 일이 지금 내용인데요. 6절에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의 생일잔치에 그 딸이, 헤로디아가 데려온 딸이 춤을 추어서 왕을 기쁘게 하니 그랬죠. 7절에 헤롯이 명세를 했습니다. 그 딸에게 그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네가 소원하는 게 뭐냐? 네가 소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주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명세를 했습니다. 명세는 사실 인간이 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건데, 자기가 하나님 되어가지고 명세를 합니다. 이 명세 때문에 이제 어려움을 또 당하죠. 8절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그 딸이 무슨 명세를 했냐면요, 자기 어머니의 시킨 대로 명세를 했는데, 그 소원을 이야기했는데, 세례 요한의 목을 쳐서 머리를 쟁반에 소반에 담아서 얹어서 내게 주소서. 아주 무시무시한 <laughs> 소원을 했습니다. 아, 여자들이 이래 무서워요. 예. 참, 남자들이 이래 못할 것 같는데, 이렇게 소원을 하니까 왕이 근심할 수밖에 없죠. 명세는 했겠다. 요청하는 것은 너무 무서운 요청을 했으니까. 구절에 보면 왕이 뭐 했어요? 근심하니. 왕자리에 앉아있지만은, 왕궁에 있지만은 이 왕은 죄의 사슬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늘 근심 속에 사는 거죠. 세례 요한은 광야에 살지만은 늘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원하는 사역을 했어요. 두려움 없이. 그래서 회개하라 막 외쳤죠. 예수님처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10절 보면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왜 이러냐면요, 명세는 했는데 자기와 그 소녀와의 명세, 둘이서 맹세한 게 아니고 그 많은 그 잔치에 초대한 그 높은 사람들 앞에서 명세한 명세니까 내가 이 명세를 지켜야 하면 그 사람에게 또 체면이 구겨지거든요. 그래 앉은 사람들 때문에 13절, 9절 마지막에 보면 앉은 사람들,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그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그 소녀에게 주라 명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보내서 옥에서 10절 사람을 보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그 소녀에게 주니 <clears throat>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자기 어머니가 말이죠, 평소에 세례 요한이 미워서 죽이려고 베려고 있은 차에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세례 요한이 목이 베어진 거죠. 그러니까 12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세례 요한이 죽어서 장사되어서 이게 예수께 아뢰어졌다, 알려졌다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을 가만히 보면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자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앞으로 당하실 그 죽음을 지금 예표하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이. 세례 요한이 그 고난을 받고 죽은 것은 예수님이 이제 고난과 죽음이 이를 것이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였다. 예표라는 모양이죠. 그래서 확실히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시는 길을 예비한 자로 됐죠. 그는 목숨은 잘려졌지만 죽었지만은 그가 전한 예수님은 지금 사역이 바톤으로 넘어져가지고 바톤이 걸어 넘겨져가지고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이제 사역을 하게 됩니다. 이제 선지자의 사역은 마감이 됐다는 거죠. 구원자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진행이 된다. 뭐 그전에도 됐지만 본격적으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많았잖아요. 그 선지자들 제일 마지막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거든요. 세례 요한으로서 선지자의 사역이 끝나고 바톤이 예수님께 넘어가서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이 이제 진행돼서 예수님도 이제 고난을 받고 세례 요한이 보여준 그림자로 보여준 것이 실제로 고난을 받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죽음으로써 끝난 게 아니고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죽음과 부활의 생명을 지금 이루어 주셨다는 거죠. 예. 그 죽음과 그 부활이 없다면요, 예, 우리에게는 하늘의 소망이 없어요. 생명이 주어질 수가 없어요. 영생이 없어요. 그래서 사역자는 죽일 수 있지만은 복음은 계속 진행된다는 거죠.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봤지만 흩어진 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증거됐다. 핍박과 흩어짐 속에서 얼마나 망한 것 같아요. 패배한 것 같아요. 패배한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승리의 예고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일이 안 될 때, 그리고 막힐 때, 죽음 앞에 섰을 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 뒤에 오는 부활의 소망이 있고 고난에 따르는 영광이 있다는 거죠. 죽음 뒤에 생명이 있다는 거죠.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 비밀이죠. 비밀. 이건 세상 사람들이 뭐 어떻게 알겠어요, 이걸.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나 그 형제들도 몰라가지고 예수님의 사역을 하는데 와서 사람들이 누구 아들이 너 형이 미쳤더라, 귀신 들렸다 이러니까 잡으러 온 거죠. 잡으러 왔을 때 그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형제냐? 여기 말씀의 자리에 앉아있는 이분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다. 이 말은 나의 가족이라. 어떤 가족이냐? 하늘나라 가족이라. 이렇게 하늘나라 가족은요, 세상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상 나라 싫어해요. 예. 그래서 나사렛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사렛에 딱 들어가니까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알아본 거죠. 저게 어떻게 메시아냐? 우리가 그걸 아는데 목수의 아들 아니냐? 그 어머니를 아는데, 그 형제들을 우리가 아는데, 그 누이들도 아는데 <clears throat> 저게 어떻게 메시아냐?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될 그 고향 사람들이 배척을 했다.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요. 복음 전하면요, 환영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미워해요. 다 밀쳐내죠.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죽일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핍박을 받죠. 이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을 살릴 것이 바로 복음 되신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은 오신 이유가 살리러 오셨잖아요. 구원하러 오셨잖아요. 구원하는 방법은 죽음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을 자꾸 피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죽음을 세례 요한이 죽음을 맞이했듯이, 예수님이 죽음을 받아들였듯이, 우리의 신앙의 그 여정은 고난이 있고 죽음이 있어요. 그것을 피할 것이 아니라 담당하는 거죠. 이 담당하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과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죠. 합하는 거죠. 예수님과 죽음이 합해야 예수님과 함께 부활이 있는 거죠. 예수님과 죽음이 합해야 세상 나라에서 하늘나라로 옮겨지죠.
우리 시민권은 하늘나라 시민권입니다. 이 땅의 정치에, 이 세상의 풍속에 너무 관심을 갖지 마시고 하늘나라를 소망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화려한 궁정보다도 비록 좁은 감옥일지라도 광야일지라도 진리를 선포하는 자의 삶이 얼마나 존귀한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의 길을 따라서 우리도 내 안의 작은 욕심과 세상을 향한 두려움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아픔이 있는 현장 속에서도 한 나라를 소망하며 생명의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모든 순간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손 드시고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들.